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드라마 돈꽃에서 나모현 역할을 맡은 박세영이라고 합니다. 나모현이라는 역할은요, 환경운동가이자 또 중학교 과학교사이고요. 나기철 의원의 딸로 자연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역할입니다. 일단은 환경운동가라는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잖아요. 이런 부분이 처음이어가지고 인터넷을 많이 참고하고 많이 조사를 해서 좀 환경에 대한 제가 <laughs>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보고 배우면서 혼자 되게 학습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요. 자연을 어떻게 사랑하고 그걸 어떻게 표현해내면서 살았는지를 좀 캐릭터를 준비하면서 많이 참고했던 것 같아요. 또 만나게 된 장혁 선배님 만나서 반가워요. 두 번째도 잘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 돈꽃이라는 드라마를 시청해 주실 그리고 애청해 주실 여러분, 저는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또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. 이번 돈꽃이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함께 울고 웃고 또 따뜻한 겨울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얼른 만나요. MBC 주말 특별기획 돈꽃 본방사수 부탁드려요. 제발.